평안하십니까? 2022년 8월 5일 말씀 묵상 기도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루를 살아갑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은혜를 기대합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를 동행하시며 또 걸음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고 또 기도하며 하루를 살아갑니다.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고 또 주의 영광 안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하나님 주시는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읽으실 성경은 로마서 9장과 10장입니다. 이 시간에는 로마서 10장 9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읽고 듣고 묵상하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받음이 믿음을 통해서다라고 말한 이후에 그러면 그 믿음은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지고 또 어떻게 그 믿음이 우리를 살리는 믿음이 되는지에 대하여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 우리의 입으로 예수를 우리의 주인, 주인님 혹은 구주로 시인하면 하나님께서 그를 또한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 부활하신 것을 마음으로 믿으면 그 믿음이 구원에 이르는 믿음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것과 또한 예수님께서 죽음과 부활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또한 부활하신 분이시라는 것을 믿는 그 믿음이 우리가 갖는 구원에 이르는 믿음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우리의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작용이지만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입으로 시인하고 표현이 될 때에 구원에 이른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문자적으로 말 그대로 말로만 하면 구원에 이르는 것처럼 이해하는 것은 너무나도 얇은 이해입니다. 얕은 이해입니다. 입으로 시인한다라고 하는 이 함축적인 표현은 우리 마음속에 안에 있었던 작용이 우리의 겉으로, 표현으로, 행위로, 삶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지 우리의 입으로 어떤 음성으로 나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예수님이 부활하신 걸 믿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 안에 있는 믿음이 우리의 몸 밖으로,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표현으로, 우리의 행함으로 드러나게까지 되는 그 믿음이 구원에 이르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지 말만 할 수 있으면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너무나도 얕게 이해하는 바이겠지요. 계속해서 바울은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성경에 기록되었다 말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그 누구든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과 그의 구원받음을 입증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은혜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혈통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나 그렇지 않은 자들에게나 모두 차별 없이 공통적으로 주어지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제 모든 사람의 구주, 생명의 주인이 또 구원의 주인이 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이제 믿음으로뿐만 아니라 믿음의 고백과 확신과 행함으로까지 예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 더하여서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자를 어찌 부르겠느냐? 믿어지지 않는데 어떻게 우리의 입술로 시인하고 인정하겠냐는 거죠. 그런데 마찬가지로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들어보지도 못했는데 어찌 믿겠냐는 거죠. 세 번째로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누가 말해주지 않는데 어떻게 듣겠냐는 거죠. 그래서 역순으로 뒤집어 보면 누군가가 말해주고 전파했기 때문에 들을 수 있었고, 들었기 때문에 믿을 수 있었고, 믿기 때문에 이제는 예수님을 구주로 부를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파하는 자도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라고 말합니다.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하나님께서 보내셨고 보내신 이가 말하였고 그 말을 들었고 듣는 것을 믿게 되었고 이젠 믿음으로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구주로 부르며 고백하게 된 것, 이것이 구원의 과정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구원이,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입혀지고 작용하는 과정이라는 것이죠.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우리도 예수님을 구주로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누군가가 우리에게 와서 복음을 말해 주었고 우리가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 들은 바를 믿게 되었고 우리 안에서의 믿음만이 아니라 이젠 우리의 입술과 고백과 행동과 순종과 삶으로 예수님을 구주로 시인하고 인정하고 따르게 되었다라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에 일어난 변화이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제 우리를 또 그 누군가에게 보내셔서 복음을 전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은 복음을 듣고 믿게 되고 또한 믿음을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복음이, 구원이 세상을 향하여서 선포되어져 가기를 소원합니다. 단지 몇몇 사람에게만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이 아니라 모든 복음을 믿는 자들이, 복음으로 구원받은 자들이 복음의 빚진 자로서 받은 바 사명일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복음을 의지하며 살아가시고 또 복음을 말로나 행동으로 표현하고 증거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그 은혜를 베푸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구원의 소식을 듣게 하셨고 또 우리가 가진 믿음으로는, 우리의 지성으로는 믿을 수 없는 그 사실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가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고, 그 믿음이 우리 마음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행함으로 드러나며 예수를 구주로 시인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젠 하나님의 자녀이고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또한 그러한 삶을 살게 하시고 또 우리도 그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와 동행하며 주께 쓰임받는 하루 되길 소원하옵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 찬양과 함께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시기 바랍니다.